아, 성경 공부하겠습니다. 아, 저희 교회는 지난 한두 달 동안 잠언에 대해서 성경 공부를 하는데, 잠언 십 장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삼백칠십오 가지의 금언에 대해서 아, 말씀하시는데, 이 말이 뭐냐 그러면 아, 지혜로운 의인과 어리석은 악인을 대조해서 삼백칠십오 가지를 아, 기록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잠언 십오 장에서 성경 공부를 하는데, 이 십오 장 내에서 세 분 하나님과 지혜로운 자에 관하여 말씀드립니다. 세 분 하나님에 관해서는 오늘 첫 번째 세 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심을 나타내는 데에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니까 모든 것을 아신다. 뭐 인간 삶, 뭐 우주, 자연, 우주, 뭐 모든 것, 모든 것을 아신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인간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고 그 하나님은 음부의 일도 드러내시는 하나님이다. 그러고 우리 삶의 행복의 근원은 이 세 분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특별히 세 분 하나님은 인간들의 삶 과정에서 진실한 자의 그 마음을 아시고 그 진실한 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 세 분 하나님이라고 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십오 장에 다시 그 하나님은 편재하신다. 이 말은 어디서든지 어느 곳이든지 언제 어디서든지 늘 계신다 하는 그 뜻이죠. 그래서 그 말은 어디든지 계시고 어디든지 선인과 악인을 감찰하신다. 어디에 있든지 간에 선인과 악인들을 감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오늘 잠언 십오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 하나님은 이 십오 장에서 보니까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 의를 따르는 자를 사랑하시고 악한 자를 멀리 하시고 또한 악을 미워하고 교만한 자를 꺾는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아시고 그에게 지혜와 훈계를 주시고 겸손과 존귀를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세 분 하나님은 도를, 하나님 도를, 하나님 말씀 뜻, 도를 배반한 자를 징계까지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이어서 잠언 십오 장에는 이 지혜로운 자에 관해서 말씀하시는데, 지혜로운, 지혜로운 자는 그 마음, 마음이 어떻게 가졌느냐, 어떤 마음을 가진 자를 보면서 그는 지혜로운 자라고 이렇게 말하냐. 첫 번째에 지혜로운 자는 즐거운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 즐거운 마음을 가진 자가 얼굴에 빛이 난다고 합니다. 본문 십삼 절에 즐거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 살아가면서 계속적으로 잔치하는 기분으로 기쁘고 즐겁게 살아간다 그럽니다. 즐거운 마음을 가진 자들은 명, 명철한 마음이기 때문에 지식을 계속 어, 갖기를 원한다고 본문 십사 절에 얘기하죠. 마음의 기쁨으로 그가 살아가면서 눈이 밝아진다. 매사를 바르게 볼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과연 어떤 말을 하느냐? 유순한 대답하여 분노를 지키게 한다. 오늘 본문 일 절이 말하는데 유순한 대답을 함으로 분노를 지키게 한다. 아, 이거 지혜로운 자가 가지는 것인데, 제가 목회하면서 한 가지 잘못했다, 아, 이거 어, 개선해야 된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유순한 대답, 이 문제는 항상 아, 제가 정말 마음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데, 어느 사람이 어떤 모양으로 이렇게 저렇게 비평하고 불만하고 할 때에 유순한 마음으로 그들을 이렇게 뭐 대화를 해야 하는데, 아, 그들이 화를 내면 오히려 잘못한 사람들이 화를 내니까 나는 오히려 더 화를 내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막 이렇게 저렇게 말했던 것들이 생각나는데, 이런 일들은 지혜로운 자가 하니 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 어떻게 내가 목회 과정에 이런 실수도 했다 하는 것을 알고 있는데, 여하튼 아, 유순한 대답을 해야 됩니다. 남들이 무엇을 분말하고 불평하고 뭐 따지고 할 때에 대답을 유순하게 해야 그 분노를 아, 지킨다. 하여튼 말을 할 때에 급하게 하지 마시고 아, 지혜롭게 말함으로 아, 말을 함으로 통해서 지식까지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 그럽니다. 본문 이 절하고 칠 절에 나오지. 아, 지혜로운 자들이 말하는 것은 건전한 말을 함으로 통해서 아, 생명을 얻는다. 말 한마디에 뭐 천년 빚을 갚는다. 마찬가지죠. 아, 말을 잘 함으로 통해서 상대방이 내한테 불만을 가지고 왔을 때 말을 잘 함으로 통해서 내 생명을 얻는다.
말은 때에 따라서 적합하게 말을 해야 됩니다. 이것 또한 지혜로운 자가 말을 할 때 적합하게 때에 따라서 말할 수 있다 그럽니다. 오늘 세 번째, 오늘 잠언 본문 십오 장에서 훈계 문제와 의인들의 유익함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는데, 훈계를 받기를 좋아하면 많은 사람이 이 훈계 관계에 받기를 기쁘게 생각하지 않고 나를 업신여겨서 뭐 훈계 하나 이러면서 훈계하는 것에 대해서 아, 좋게 않게 생각하는 데에 아, 지혜로운 사람은 훈계를 받음으로 지혜를 얻는다 하는 사실을 알고 훈계 받기를 원한다 그럽니다. 본문 삼십이 절에 훈계를 받음으로 통해서 우리가 슬기로운 지혜를 얻는다 그럽니다. 훈계 받으면서 아, 그 훈계에 따라서 내가 생각하고 고심하면서 바르게 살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에 부모님께까지도 우리가 아, 효도할 수 있다 그럽니다. 훈계를 받을 줄 아는 사람이 사랑을 아, 나누고 산다 그럽니다. 의인들의 삶, 지혜로운 자가 즉 의인인데 그의 삶들은 경영하는 것을 잘함으로 재물을 가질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본문 이십이 절과 육 절에서 말합니다. 의인들은 의를 따라서 삶으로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다. 특별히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다고 구절에 이야기하고, 의인들은 분을 쉽게 내지 아니하고 그럼으로 통해서 부모님들을 즐겁게 할 수가 있다고 말합니다. 의인들은 위를 향한 생명의 길을 안다 그럽니다. 또한 의인들은 뇌물을 싫어함으로 통해서 뇌물 받은 연후에 일어난 많은 불상사에 휘말리지 않는다. 의인들은 당당하게 이 세상 살아나간다 그럽니다. 잠언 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고 무엇을 생각하시고 무엇을 하시는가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또한 잠언 십오 장에서 지혜로운 자들이 받는 혜택, 지혜로운 자는 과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말을 함으로 통해서 삶 과정에 유쾌함 삶이나 이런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보면 잠언 십오 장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는 상과 지혜로운 자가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땅과 하늘에서까지 형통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혜자가 됨으로 통해서 이 땅과 하늘에서 형통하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 잠언 십오 장을 듣고 은혜 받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이 땅과 저 땅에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하신 일에 관하여 매일 보고 듣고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다시 한번 잠언 십오 장의 결론은 하나님 하신 일을 매일 보고, 성경 말씀이죠. 매일 듣고 설교하신 자, 특별히 오늘 같은 이런 시간을 가지면서 말씀을 듣고 특별히 하나님 기뻐하신 삶을 위해서 항상 관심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하루 내 삶에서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관해서 알기를 원해서 매일 말씀을 보고 매일 들으면서 온 마음을 하나님께 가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고, 그러므로 지혜를 받아서 이 삶 과정에서 형통한 삶이 있을 것을 확신하니, 다시 한번 여러분 오늘 하루 살면서 말씀 듣고 말씀 보고 관심을 가지면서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아멘.